지난 육 일 호반의 도시 춘천. 지역 명물인 막국수 닭갈비 축제가 한창인 이곳에서 조금 특별한 음악회가 열렸습니다. 바로 춘천인 음악회인데요. 춘천인 음악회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, 한국문예회관연합회가 주관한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을 받은 춘천시민 천 명이 오케스트라를 구성해 선보인 공연입니다.
뭐 문예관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은 직장인부터 어르신들, 또 어머니들, 또 학생들, 어린이들까지 모든 전 계층들이 일상에서 벗어나서 문화로서 활력을 받을 수 있는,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렇게 동호인들 소수가 모여서 어, 그래 공, 연, 어, 연주를 하다가 이렇게 천 명이나 되는 우리 춘천 시민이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연주하니까 예, 긍지도 있고 자부심도 있고 재미도 있고 예, 아주 즐겁습니다.
국민 모두가 문화로 어, 통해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문화융성이라고 생각하는데, 이런 취지에 가장 맞는 프로그램을 생각합니다. 자신들이 직접 참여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고, 어, 이것이 지금 현재 그 춘천 지역뿐만 아니고 어, 좀 밑으로는 전라남도 고흥에서부터 어, 저 서울까지 전 국민이 이런 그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, 이것들이 또 문화융성의 어떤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마추어라는 것이 무색할 정도로 엄청난 소리를 내주셔서 지휘를 하는 내내 눈물도 나고 소름도 끼치고 굉장한 어, 사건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